저리 가라. 안 보인다. 금빛아, 봐봐, 엄마 좀. 금빛아, 많이 아파? 좀만 기다려.
진짜 심하다.
저 그쪽에도 심해요.
금빛아,
차 밑에도.
금빛, 고마워.
어휴, 완전 심하네.
금빛아, 병원 가자. 엄마가 데리러 갈게. 응? 금빛아,
가만히 있네,
그러니까 지금 너무 많이 아프니까.
밥 먹어, 얼른. 응? 금빛아.
무지막지하게 심하네.
지금 그리고 또 구절나다만 뿐이도 그래요. 근데 뿐이는 구절나고.
아, 이 반응하겠나, 이거.
하나 진 거야?
그죠. 눈앞에 저거만 떼주면 깨끗할 거, 아, 좀 약간 흰색 있긴 하지만 그래도 좀 좋아진 것 같은데요?
그렇구나.
안약 갖고 안 연고 있어요.
네.
아, 하루에 4번은 예, 뭐 넣어주시고 5번 정도만 해주시면 돼요.
음, 5번까지?
예.
안약 넣고 연고
그냥 그거 바깥에 놔둬.
아, 그냥 세척 나와봐.
세척을 식염수로 하시는 건가요? 안약으로 하시는 거예요?
식염수.
식염수로?
예. 근데 이게 아직 눈 안 터질 줄 알았는데 눈은 점점 더 안 좋아져요.
아, 터졌, 아, 진짜요?
예.
나 어제부터 상태 좋아졌다고 생각했었는데.
네, 눈은 점점 더 안 좋아져요. 예.
어머, 어떡하네.
그래서 제가 소장님한테도 눈 적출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하고 제가 얘기 드렸었는데 첫날에 눈은 점점 더 안 좋아져요.
음, 음. 지금 상태가 어떤 상태인 거예요? 지금 눈 상태는?
각막 표면이 돌출돼서 나와 있는 궤양 상태인 거예요.
그냥, 그러면 이거 만약에 안약?
예. 이 각막이 뭐 밖에 지금 이렇게 보면 돌출돼 나왔잖아요.
네네.
얘가 이렇게 팍 터진다.
네네. 아, 예.
네, 그러면은 이제 수술을 해야 되는 거고.
데리고, 아, 그러면 적출 수술을 해야 되는 거고, 만약에 안 터지면 그래도
예. 이 상태로 좀 더 보는 거예요. 예. 그다음에 약 잘 먹이셔야 되고.
예.
예.
약을 혹시 모르니까 제가 얘가 안 먹고 버릴 수도 있으니까 저기 아, 여기서 잘 먹어요.
잘 먹는데 여기서.
근데 혹시 가서 혹시 못 먹을 수도 있으니까 약을 두 배로 좀 지어주세요.
예.
그러니까 3일치면 예, 한 일주일치 이렇게 지어주세요.
예. 예. 그러면은 어차피 목요일 날 여기 데려다 놓으시면 되거든요.
네. 예, 예, 예.
3일만 놓으시면 되니까.
그러니까 3일치니까 6일치만 지어주세요.
네, 그렇게 해서 챙겨드릴게요.
예. 그 식염수랑 안약도 같이 이렇게 해주세요.
그렇게 할게요.
감사합니다.
집에 데리고 오면 반짝반짝거리는데 너무 조금 닦아줘도 되나요? 그렇게 하셔도 괜찮으세요. 아이 근데 닦고 나서 이제 젖는 것 때문에 체온 떨어질 수 있으니까 꼭 잘 말려주셔야 돼요.
잘 말려주시면. 음, 음, 음.
일단 내일 3시 만약에 더 빨리 와야 되면 전화해요. 쌤 여기 목은 또 왜 그러니?
강아지가 긁었어요.
어,
아, 다 먹으시네.
목이 진짜 엄청 처참해.
음.
원장님 저 가요.
네, 조심하십시오.
근데 그렇게 안 아픈데?
예, 잘 보내셔요.
네.
고양이 발톱은 아니어서.
이거 하루에 몇 번 먹여요, 약은?
하루 두 번이요.
아니요.
아니, 저기, 안약은 두 번이 아니야.
아,
아니요, 약이요, 약.
아, 네 번이야?
먹는 약이요.
약.
아.
이게 항생제예요?
항생제하고 네, 들어가 있어요.
너무 그렇구나.
비트낙 잊지 말고 드리고.
맴. 살짝 걸린
그 안약이요.
네.
냉장고에 넣어야 되는 게 있어서 전부 다 냉장고에 넣으세요.
네네. 네.
삼킨 것 같아. 꿀떡? 꿀떡?
목 방금 꿀꺽 한 것 같은데.
또 먹었다.
이거 옆에가 지금 다 애기랑 싸워가지고 상처 난 건가요?
그런 것 같다 그러시던데?
음,
예전에 교상 생긴 게.
여기는 저기 어떤 걸 발라주면 될까요? 빨간 약.
여기는 소독을
거기.
그냥
해봤자 여기 뭐 여기 얼굴
거기 베타딘이나 뭐 클로르헥시딘이나.
교상 자국.
그냥 집에 있는 그 소독약 있으세요?
예. 아, 혹시 여기서 하나 사가지고 갈 수 있을까요?
아, 원하시면 드릴게요.
네.
안약도 다 나오고.
네네. 하나.
한 장 다 제거할까? 아, 발사기를 다 제거해야 되는구나, 얘.
하나 주세요.
발사기를 제거를 하시면 만지실 수 있나?
발사기 빼면 안 돼.
안 되죠?
저거 다 긁으면 안 돼.
반짝이가 이렇게 나와요.
네.
네, 아이들 발톱에 다치는 경우가 많고 처음에 잡을 수가 없거든요.
음, 음.
그러면은.
제거를 해서
빠지면 어떡해요? 아, 빠지면 그냥 빠진 상태로 그냥 내버려두면 되는 건가요?
빠지면은 조심하셔야죠.
네, 조심만 하고.
이거 젖어갖고 여기는 바꿔야
네, 아, 젖어서, 예.
반짝반짝 제거할게요.
네.
이거 집에서 못 떼시죠? 지혈 테이프.
아, 이거요?
지혈 테이프 붙여드릴 건데.
네, 아, 네네.
빨간 바늘이잖아요.
네네네네.
떼실 수 있으시면은 놔두시고 아니면 지혈 하고
네.
될까요?
이거 어떻게 할까요, 언니?
응, 집에서 떼볼게요.
네, 해주세요. 다이소에서 이런 담요 사려고 돌아다니다가 <laughs> 시간이 너무 늦을 것 같아서 그냥 왔어. 이따.
야, 집에 남아. 담요 많아.
아, 그래요?
길에들 거 사다 놓. 나 뭔가 길에들 건 다 재워놓는 게 습관이야. 지 있던 검정집도 하나 있어. 혹시나 필요하면 거기다가 하나 넣어놔도 돼. 지가 원래 있던 집 모양이니까 좀 안심할 거 아니야.
이거?
장.
약 오늘은 못 먹을 것 같은데
오늘은 어차피 못 먹을 것 같아요.
음.
아마 한 번 더 보고 봐야 돼요.
한 개 이건
바로 갈게요.
그냥.
아이 이뻐. 금빛 괜찮아? 금빛 괜찮아. 엄마 눈치 보지 말고. 얼굴 착해. 어, 이거 착해. 어야, 집에 가자. 내 새끼 착해. 얼굴 착해 내 새끼. 금빛이 착해.
네 가지 다 들어간다?
음. 이미 젖은 지가 오래됐다. <laughs> 슬퍼져서 소관이 없어요.
근데 고등 되게 귀엽다.
음. 음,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이렇게 발싸개 하는 거 이거는 안 갈아줘도 괜찮아요, 중간에?
네, 바로 줘야 되는데요.
집에서 못 가실걸요.
네,
네, 어,
네, 지금 그래서
댁에서는 못 가실 것 같아요.
네, 네.
새로 해드리고 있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 저게 코반, 아, 코반 너무 세게 박으면 집에서 또 발 다치는데?
네? 아, 그래서 언니 지금 아예 새로 감고 있어요, 지금.
어.
네? 다칠까 봐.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